사, 삼, 삼. 누가 먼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국어 진짜 하기 싫다. 영어 먼저 할까?
아, 영어 진짜 하지 마. 듣기 나 이거 틀린 것 같아.
아니, 나, 야, 나, 나 듣기 존나 찜임. 나 듣기에도 집중 안 했어. 쇼핑 너무 나 집중 안 하고 배도 고프고.
아니, 그 집중 안 되지 않았어? 이십일 번 틀렸는데?
사, 오, 오, 사, 이.
사, 오, 사, 육 번부터.
사, 삼, 사, 사, 사. 아, 씨발, 내가 갑자기 계산만 하고 까먹어서 틀렸어.
잠깐만, 십 번에 사라, 오, 오라, 사라.
삼, 잠깐만. 사, 사, 십 번에 사. 연, 연속 사 존나 이상했어, 어쨌든.
아,
십일 번부터 일, 오, 일, 일, 오. 일, 오, 일, 아, 씨발.
잠깐만. 십삼 번이야?
십사 번 일. 아, 틀렸어.
아, 고쳤네. 아, 근데 마지막에 고쳤던 것 같은데? 야, 야, 십삼 번은?
십삼 번에 일, 오, 이, 사, 이.
아, 오케이. 십오 번. 어?
씨발, 나 이거 사 번인데?
사 번이야.
모레 십육 번에 이 번이야. 아, 근데 나 집중이 진짜 안 됐어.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아, 세 개나 틀렸는데?
아, 아, 잠깐만.
아, 솔직히 하는 건지 계산한 거 까먹었어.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아, 나 잠깐만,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개시작.
아, 천천히, 천천히.
이, 이, 오. 음. 좋겠다.
아니, 잠깐만. 이십일 번.
일, 오, 일, 이, 삼.
일이라고?
응.
일, 오, 일, 이.
일, 삼. 어? 사, 어?
잠깐만. 일, 삼, 일.
씨발.
이십오 번 삼 번이라고?
어, 나 이랬는데?
나도 일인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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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삼, 삼, 삼. 아, 잠깐만. 아, 무서워. 아, 잠깐만.
이거 왜 틀려? 이걸 왜 틀려? 나도 맞았는데?
아니, 공식 웹사이트가 아니라 이메일도 있잖아.
그니까 아는 내용과 일치하는 그냥 그런 거잖아.
근데 이 웹사이트를
삼, 오. 아, 죽겠다.
어? 삼, 오?
이, 일, 이, 일.
아, 씨발. 와, 잠깐만.
삼십오, 삼십칠, 삼십구, 사십일, 사십사, 사십육, 사십팔. 오십 점도 안 되는데? 존나 강타당했네. 몇 점인데?
백십 점.
<laughs> 괜찮아.
아, 자, 영어 만약에 다 맞았으면? 아, 그래도 사 등급이네. 아, 잠깐만.
나 육 등급인가?
몇 점이야?
사십팔.
육 등급.
어, 아주 잘했는데? 뭐야? 아니, 나 영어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저 육 등급이에요.
아, 씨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너 국어 하자. 아니, 수학하자.
아, 수학, 아, 수학할래, 진짜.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잠깐만, 수학할래. 진짜 동점 것 같아.
아니, 너 국어 먼저 하자.
아, 국어도 동점. 아, 수학 먼저 할까? 아니, 국어가, 아니, 국어가 더.
아, 수학, 국어 먼저 하자.
아니, 수학 먼저 하자.
아니, 수학 약간 오 등급일 것 같아. 이거 뭐지, 이거? 자, 이, 사, 삼, 이, 오.
이, 사, 삼, 이, 오?
이, 사, 삼, 이, 오. 육 번에 일, 오, 삼, 삼, 오.
일, 오, 삼, 오. 뭐?
육 번에 일?
와, 잠깐만. 와, 씨발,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씨발. 잘하는데?
야, 여기서부터 근데 좀.
삼, 삼, 오.
십일 번.
어, 씨발, 사로 찍었는데.
십일 번.
일, 사, 삼, 사, 이.
일, 사, 삼, 사. 아, 씨발, 틀. 아니. 아, 찍은 거 다 틀렸어.
아니 씨발.
십오 번.
이,
십육 번.
육, 삼, 응.
삼!
이거 뭐야?
아!
근데 이거 상처 방정식이야?
아, 삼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제곱근이야?
이거 그거 극한이야, 극한.
씨발 풀 수 없었던 거야.
십팔.
십팔 번에 십이, 삼십이.
아, 여기서부터 있네, 씨발. 잠깐만, 육 번.
아, 손이 막 떨려요. 이십 번에 칠십일.
아, 십삼이네. 오, 십삼이야? 아, 존나 웃겨. 십삼.
아니, 내 처음 심지어. 삼백팔십일.
아, 아니, 아니, 나 백, 백, 아.
백오십사. 이십삼 번에 확통이지.
응. 됐다.
일, 오, 이, 삼, 사.
일, 오, 이, 삼, 아, 이십팔 번. 사, 사, 십오, 십육.
사. 아니, 씨발. 짜증나. 몇 등급이야? 아니, 이거 왜 틀렸지, 나? 이거 마이너스 써야 돼? 뭐지?
아니, 씨발.
몇 등급?
<laughs> 일 점 차이로 다른데.
씨발.
씨발. 아, 아, 솔직히 나 진짜 배고파. 아, 잠깐만, 죽어, 나 울어. 울진 않겠지.
맞아. 이, 사, 사, 이, 삼.
잠깐만.
이, 사, 사. 이, 삼.
아, 여기서 안 풀었어, 근데. 육 번.
삼, 이, 오, 일, 오.
삼, 이, 이, 일, 오?
잠깐만.
아, 이거 풀걸, 구 번. 아, 구 번 풀걸.
이, 일, 오?
아, 저 구 번, 아, 왜 찍었지?
아, 씨발, 죽겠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십팔 번 뭐야? 아, 여기서부터 좀 확인해.
십삼 번에 삼.
십삼 뭐야?
다 했어?
십 번. 오, 사, 오, 삼, 이, 이.
이, 일. 아, 십육 번에 일, 오, 사, 이, 오. 일, 오, 사, 이, 오.
사. 아, 좀 보더라.
이, 사, 사, 삼, 오.
이, 사, 사?
사, 삼, 오.
아, 잠깐만.
이, 사, 사, 삼, 오.
이, 사, 사, 삼, 오. 삼, 오, 삼, 오.
이, 사, 삼, 오, 삼.
아, 수학 어떻게 올리지?
일, 사, 삼, 오, 삼. 아, 뒤에 삼. 끝인데? 아, 뭐야.
무슨 소리야?
사 번에 삼. 아, 그러네. 팔십오 번에 삼.
아, 오늘 하지 말자. 아, 오늘 시간 진짜 많아,
아니, 근데 엄매하는 게 나을 것 같은 게 시간 없으면 화장 아예 못 풀 것 같아. 나 손 나 거의 건드리지 못했어, 뒤에.
근데 엄매도
엄매 그냥 외우면 되잖아.
외워서 풀어야 돼, 이거
그니까 그냥 생각할 시간 없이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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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맞아. 근데 존나 읽어야 돼, 화장. 씨발, 읽다 틀렸어. 아니, 진짜 집중이 진짜 하나도 안 되고 약간 존나 존나 틀려 자꾸 약간 문학하다가.
아니, 존나 맞아. 일단 존나 졸려. 아, 어, 하지도 못하고.
안녕.